안녕하세요. 수염유튜버 막걸리 복근댄서입니다. 저는 오늘 퇴근하고 가볍게 샤워하고 배가 고파가지고 막걸리 한잔 하려고 이렇게 또 카메라를 켜게 되었네요. 제가 술은 잘 못하지만 막걸리 중에서도 이 막걸리가 상당히 맛있더라고요. 저는 진천양조장에서 나온 덕산의 햇살 생막걸리, 이게 제 입맛에 잘 맞더라고요. 저는 막걸리 이것저것 먹어봤을 때. 그래서 오늘 땀나게 일했으니까 한번 더 시원하게 막걸리 한 두어 잔 먹고 취침에 들어가려고 합니다. 막걸리. 안주는 지금 딱히 먹고 싶은 게 없네요. 배는 고프지만 막걸리 한 잔. 머리도 뜨고 이거 뭐지. 한 잔 하겠습니다. 막걸리. 아, 좋다. 막걸리를 사다 마시다 보면은 같은 막걸리라도 어떨 때는 시큼하고 또 어떨 때는 약간 맛이 좀 텁텁하고 그러는데, 그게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까 사람들도 다 그렇더라고요. 같은 막걸리를 사도 맛있을 때가 있고 맛없을 때가 있고. 근데 이번에 잘 빚어졌네요. 숙성이 잘 됐습니다. 다시 한 모금 하겠습니다. 퇴근하고서 이렇게 또 잠자기 전에 뜨뜻한 물로 샤워하고 막걸리 한잔 먹는 이 지금의 시간 너무나 좋네요. 또 하루를 뒤돌아보며 내가 또 이렇게 일하면서 짜증냈던 순간들, 그 사람들과의 또 그런 또 마찰 이런 거 다 이 술 한잔 마시면서 또 날려버리는 겁니다.
자, 한잔 하시겠습니다. 짠. 아, 맛 좋네요. 아까 제가 일하면서 퇴근하기 전에 저희 와이프한테 막걸리 사다 놓으라고 했거든요. 퇴근하고 가서 집에서 이렇게 또 시원하게 한잔 또 하고 싶어갖고 딱 좋네요. 예. 아, 그리고 제가 또 이 수염 유튜버인 만큼 제가 이렇게 수염을 기르고 있는데 우리 또 구독자님들이 보시기 어떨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나름대로 기르고 있습니다. 아까 샤워하기 전에 이 코수염 빗질로다가 싹 해가지고 이렇게 잔털 좀 날려주고, 또 이 구렛나루를 기르다 보면 삐죽삐죽 나와요. 그런 것들 다 이 미니 가위로 다 이렇게 쳐주고 잘라주고, 그 다음에 턱수염도 지금 딱 길이에 맞춰서 지금 조금 조금씩 삐져나오는 것들 쳐주고 있는데, 제가 완전 곱슬이다 보니까 턱수염, 머리, 몸에 나는 털들 다 지금 곱슬입니다. 곱슬. 그래서 좀 기르다 보면 지저분한데 또 장점도 있어요. 예. 파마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, 머리는. 좋네요. 지금 이렇게 또 카메라 켜놓고 막걸리 한잔 하니까 또 한잔 또, 원래는 제가 한 두어 잔 먹으면 더 이상 안 먹거든요. 왜냐면 제가 술을 잘 못해서 한두 잔만 먹어도 이 취기가 올라오거든요. 그러면 딱 이렇게 몸에 열이 싹 올라오면 그때 기분 딱 좋거든요. 그럼 더 이상 안 마시고 그냥 딱 이렇게 바로 잠 자는데, 오늘은 또 한 잔 더 마셔야겠습니다. 또 막걸리를 제가 여러 막걸리를 먹어봤을 때 제 입맛에 잘 맞는 요 진천양조장 덕산의 쌀 생막걸리, 이게 제 입맛엔 최고네요 지금.
자, 한잔 하겠습니다. 짠! 아, 오늘 하루 스트레스 받은 거 이 막걸리 한 잔으로 쫙 날아가네요. 수염을 계속 기르면서 나름대로 이렇게 관리하면서 기르고 있는데 불편한 점이 솔직히 많아요. 어떤 거냐면 음식을 먹을 때 여기 이제 자꾸 이제 이렇게 딸려 들어갑니다. 여기 입술 위에 입술이. 예. 근데 이런 것도 다 참아내야죠. 왜냐, 수염 유튜버니까. 예. 저번 영상에도 말했지만 제가 지금 선호하는 지금 스타일이 이제 구티 스타일이라고 해서 코수염하고 턱수염이 연결되는 요 부분 지금 기르고 있는 중입니다. 예. 일명 그 도둑놈 스타일이죠. 도둑놈 스타일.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기르는 거. 근데 제가 그런 구티 스타일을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왜냐면 제가 여기 안 나는 줄 알고, 몇 가닥 안 나는 줄 알고 지저분해가지고 여기 볼 깎으면서 여기는 다 이렇게 깎았거든요. 근데 보니까 어느 순간 여기 나더라고요. 이런 잡털이, 이런 잔털이, 잔털, 그래, 그럼 잔털 한번 길러보자 해서 보니까 좀 나름대로 이게 좀 틀이 잡히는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딱 기르고 있습니다 지금. 일할 때도 솔직히 불편한 감이 있는데 그래도 참아내야죠. 수염 유튜버니까요. 예. 영상 켜놓고 한잔 하니까 지금 제 주량 넘어갔습니다. 주량 넘어갔어. 원래 한두 잔만 하고 말려고 했는데 지금 또 딸게 되네요. 예. 아우 씨야. 근데 안주 없이 먹으려니까 좀 배가 고프네요. 예. 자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리고 제가 일요일날 그냥 브이로그를 찍었거든요. 근데 브이로그를 찍다 보니까 그것도 사실 신경 많이 써야 돼요. 대충 찍는 것 같지만 대충 찍는 게 아니고 다 또 이렇게 또 상황 상황에 맞게 이렇게 찍는 건데, 때마침 또 거기 가니까 음악이 흘러나오더라고요. 그 음악이 제 이 카메라 촬영할 때 음악이 들어가 버리면 또 이게 또 저작권 침해 신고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솔직히 그거 힘들게 찍고 그랬는데 저작권 침해 신고 딱 되니까 바로 이게 공개 처리로 해버렸습니다. 아깝지만 저는 사실 좀 그냥 그런 것들이 좀 답답하네요. 주변에서 그런 음악이 딱 들어가면은 저희 아이들이 일단은 너무 좋아합니다. 아빠가 이렇게 막 촬영해놓고 올려놓으면 또 저희 아이들이 다 보니까 그것도 또 괜찮고 그래서 이래저래 그냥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이걸 큰 뜻을 두고서 하는 게 아니고 이런 소소한 행복, 예, 저만의 일상 얘기 그런 거라는 거죠. 서로 소통하고 공감하고, 또 나도 또 여러 이제 주변에서 하시는 분 계시면 또 저도 그분 찾아가서 또 보고 그냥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, 저는. 예. 그리고 지금 제가 이제 말 톤이 낮게 하는 이유는, 제가 이제 촬영할 때 너무 목소리를 크게 내니까 제가 들었을 때 너무 좀 아닌 것 같아 갖고 이렇게 조용히 얘기하는 겁니다. 예. 또 이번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또. 예. 이거 영상 촬영하니까 시간이 금방 가네요. 벌써 몇 분이야 이거. 예. 금방 갑니다. 어찌됐든, 예, 구독자님들, 제가 요즘에 영상을 이것저것 중구난방 막 팍팍 올리고 있는데 그냥 너무 그냥 가볍게 봐주시면 돼요. 제 영상. 이걸 고뇌해서 이걸 몇 시간씩 공들여서 영상 만들고 편집하고 이거, 저는 솔직히 힘들어요, 그렇게. 왜냐면 저는 또 제가 본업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 이거 하면서 이걸로 또 제가 얼마나 또 수익 창출 내겠습니까? 이거는 그냥 그냥 또 저희 가족들이랑 또 이런 거 이렇게 찍어놓고 보면서 웃고 떠들고 하는 거지 뭐 이거에 크게 저기 없어요. 네. 하지만 아이들이 유튜브 요즘 또 대세잖아요. 대세. 남녀노소 불문하고. 그래서 다 요즘 대세 흐름에 맞게 저도 유튜브라는 이 커뮤니티에 한번 탑승해 봤는데, 어찌됐건 뭐 저는 솔직히 실력이 많이 부족하죠. 실력이 한참 모자르죠. 근데 혼자 이렇게 독학하면서 하고 있는 거예요. 하나하나씩 배워가면서. 많이 부족한데 그래도 도전 아니겠습니까? 도전. 네. 그래요. 저는 뭐 이게 너무 또 뭐 이게 또 이렇게 저기 하는 것보다는 편안하게 이렇게. 물론 자기가 세워놨던 목표는 확실하게 하는 거죠. 저 또한 그렇고, 저도 이 영상에서는 이렇게 제가 저기 이렇게 엉뚱해 보일지 몰라도, 제가 또 이 인생에 있어서는 또 확실한 거 좋아하잖아요. 확실한 거. 네, 확실한 거 아니면 또 안 하고. 어찌됐든 뭐 구독자님들, 제가 뭐 영상을 자주 올릴 건데, 제가 또 이 잡취미가 또 몇 가지 되잖아요. 잡취미. 뭐 사이클도 탔다, 뭐 시계 이야기도 했다, 또 등산도 했다, 뭐 여러 가지 하고 있는데, 이게 왜 그런 거냐면, 뭐라고 할까, 소통? 뭐 사람들과의 소통 같아요. 그런 걸 함으로써 이제 교류를 하는 거죠. 교류. 저만의 그런 것들을 이렇게 해야 또 재밌고. 네. 그리고 또 제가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, 제가 또 대화하는 걸 좋아해요. 대화하는 걸. 네. 근데 커피 한 잔 놓고 뭐 한 5시간, 6시간 떠드는 거 뭐 이런 거 좋아합니다. 네. 왜냐면은 사람은 이 대화를 해야 되거든요. 말을 하면서 서로 같이 공감하고 같이 웃고 떠들고. 모르겠어요. 저는 원래 어렸을 때 되게 조용했던 아이였어요. 근데 어느 순간 이게 말이 많아지는 것 같더라고요. 말이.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그 적막함? 조용함 이런 게 저는 싫더라고요. 이상하게. 무조건 내가 떠들든가 상대방이 떠들든가 그래야 돼요. 안 그러면은 그런 조용한 적막한 그런 분위기가 이상하더라고요, 저는. 좋습니다. 이런 딱 이렇게 조용한 곳에서 딱 막걸리 한 잔, 한두 잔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좋네요. 유튜브에다 이 영상을 올렸을 때 솔직히 뭐 누가 이렇게 다 보겠습니까? 하지만 저는 대화하는 걸 좋아하니까. 예. 제가 일하고 있다가 보통 보험 상담사나 뭐 주식 뭐 그런 거 전화 오잖아요. 그러면 보통 사람들은 끊잖아요. 안 한다고. 근데 저는 2시간 동안 얘기한 것 같아요. 상담원이랑. 보험사도 그렇고. 왜냐면은 그냥 대화하는 게 좋으니까. 예, 뭐 다른 거 없습니다. 예, 대화하는 거 좋아하니까. 구독자님들도 항상 재미나게 사시고 또 내일을 위해서 저는 또 그만 이 영상을 종료하려고 합니다. 막걸리 수다였습니다. 그럼 들어가겠습니다.